안녕하십니까, 리본카 청라지점 세일즈 매니저 사업인수입니다. 어, 혜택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저희 혜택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안심번호로 꼭 전화를 주셔야 저희 리쇼라 혜택, 라이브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요 번호로 조금 누르기 힘들다라고 하시면 요 큐알코드 스캔해도 바로 연결이 되고, 더보기란에 하단 링크가 있어요. 그 부분으로 연락을 주셔도 저희가 똑같이 라이브 혜택 적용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비대면 고객님들을 위해서 어, 탁송비 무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탁송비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또한 주유 상품권 전화만 해도 오천 원권, 그리고 구매 확정하시면 오만 원권 발송해드립니다. 그래서 총 오만 오천 원 상당의 주유 상품권이 발송되고요. 그리고 칠월 이벤트인 안심주차 번호 스티커랑 장우산, 지금 요즘 장마가 끝났다고 했는데 다시 장마가 시작된 것 같아요. 지금이 제 생각에 진짜 장마 같습니다. 비도 계속 꾸준하게 내리고 있어서 오히려 엄청 더워질 때 비가 내려서 조금 더 기온에 상승된 걸 좀 막아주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벤트로 장우산이랑 안심주차 스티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연락 주시면 사실 이런 혜택들, 이거 총 만약에 경상지역 분들이 이제 구매까지 하시면 탁송비가 약 거의 이십칠, 아니, 십칠만 원, 약 이십만 원 돈 되고, 또 주유상품권 나가고 장우산에 스티커까지 나가니까 거의 삼십만 원 이상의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우리 직장 출퇴근용, 아니면 뭐 대학교 통학용 이런 용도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제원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뉴 케이 쓰리 일 점 육 지디아이 트렌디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연식은 이십, 아니, 이천십칠 년, 십칠 년 오월식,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법적 성능 기록 보상 깨끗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재 판매 금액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 중인 더 뉴 케이 쓰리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실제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어, 제 동기가 이 차량 운행했었어요. 근데 굉장히 또 잘 운행했고, 뭐 차도 사실 뭐 수리비 걱정도 크게 없고, 그런 게 또 국산차의 장점이죠. 그래서 부담이 크게 들지 않아서 준중형 세단이 가장 좀 많이들 팔리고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특이사항도 크게 없고, 추가 옵션으로는 뭐 버튼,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요 화이트 펄 외장 컬러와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초보 운전자분들은 후방 카메라 꼭 필수로 있어야 되는데, 이 차는 다 필수 옵션들 들어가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실내 공간도 넉넉해요. 어, 뒤에 이 열 공간도 넉넉하고 실내 그 컨디션도 연식 대비 깔끔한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스티어링 휠도 지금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네. 어, 천만 원 이하의 이제 요 더 뉴 케이쓰리를 구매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부담 없이 저희가 그리고 저금리로 항상 뭐 할부도 <clears throat> 전액 현금보다는 뭐 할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또 할부도 저금리로 안내해 드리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어, 방문해서 요 케이쓰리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요런 중준형 세단들도 저희가 많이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 중인 케이쓰리였고요.
오삼공이 All New 케이 쓰리 일 점 육 가솔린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 오월식이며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밖에는 주행을 하지 않았네요. 오, 굉장히 적게 주행했네요. 판매 금액은 천오백이십, 오, 천오백이십만 원. 성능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은, 어, 판금이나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추가 옵션으로는 스타일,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전자식 룸미러와 하이패스, 그 다음에 유보 내비게이션 패키지, 버튼 시동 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드라이브 와이즈 후측방 충돌 경보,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야, 이런 게 사회초년생들한테 딱 아닌가? 저는 아, 이런 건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나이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가 구십구 년생의 스물일곱 살입니다. 근데 저는 자꾸 이런 걸 보면은, 아, 만약에 내가 딸이 있었더라면 내 딸이나 아니면 내 아들 자녀한테 이런 걸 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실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짧아서 딱 탈 때 뭔가 부담도 안 느껴지죠. 그 다음에 옵션이 지금 보면은 안전 옵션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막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케이쓰리랑 아반떼랑 그 같은 기준으로 봤을 때 케이쓰리가 조금 더 싸거든요. 그런데 저는 옛날에 이제, 어, 전 직장이죠. 전 직장에서 요 All New 케이쓰리를 업무용으로 타고 다녔었는데 너무 편안했습니다. 너무 편안했어요. 차가 굉장히 좀 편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굉장히 제가 또 개인적으로 만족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더 정이 가고 고객님들한테 차량을 안내를 해드릴 때 자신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거 봐, 확실히 케이쓰리가 어, 동급 대비해서 진짜 싸다니까, 아반떼보다. 그게 뭐 때문에 그렇냐면, 물론 얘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 있는 거죠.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도 이렇게 싼 건데, 어, 유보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으로, 어, 미리 해, 차량에 조작을 할 수가 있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전방 smart cruise control, 운전을 초보하시는 분들이 급정거에 바, 반응하지 못했을 때 차량이 자동으로 정거를 해주는 아주 좋은 필수적인 시스템. 후측방 있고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차선 있고 차키 두 개, 그러니까 핸들 열선도 있고. 진짜 저는 하, 저는 진짜 최고 최고 진짜 최고 진짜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진짜로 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소리예요. 진짜로.
올 뉴 케이쓰리 트렌디 낮아요. 그래서 피디님 보시면 요거는 요렇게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알루미늄 휠이 아니라 캡 타입이에요. 캡 타입. 캡 타입의 트렌디고요. 이십 년 사월에 주행거리 칠만. 그래서 판매 금액이 천이십만 원이야. 천이십만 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 피디님? 트렌디 일단 캡 타입의 휠캡인데 고객님이 보시면 미러링이 가능한 디스플레이는 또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카플레이가 됩니다. 핸드폰 화면을 여기로 송출해서 티맵을 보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 순정은 아니지만 카플레이가 되는 타입으로 지금 플레이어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있습니다. 아예 없진 않다. 전혀 없진 않다. 트렌디라는 이름 자체만 들어보면 정말 없을 것 같은데 정말 없을 정도는 아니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조수석의 열선 들어가 있고요. 대신 공조기는 프로토타입은 아니고 이렇게 다이얼입니다. 저도 스파크 다이얼 타고 있는데 괜찮아요. 우리 이거 못 돌릴 정도 아니잖아요. <laughs> 다이얼, 그리고 키 두 개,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반떼 에이디 삼각대로 구매하셔도 요거보다 좀 금액이 높아요. 근데 케이쓰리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니까 천이십만 원 이제는 놓치면 안 됩니다. 정말 이제는 나갈 금액이고요. 이만큼 가성비 좋은 케이쓰리 또 추천해 주세요. 없어요. 얘 혼자입니다. 세상에 이 차는 단 한 대밖에 없고요. 망설이시면 계약이 완료될 수도 있으니까요. 고민은 나중에 하세요. 고민은 추후에 하세요. 충분히 타보실 수 있는 기간 저희 청라지점엔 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 최장 팔백 킬로미터까지 운행해 보시고 진짜 너무 깡통이다 하신다면 저희 환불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놓치지 마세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판금 교환 없는 케이쓰리, 사고 이력 없는 케이쓰리 천이십만 원의 리본카 청라지점 방송 통해서 구매를 하세요. 씨엔세븐입니다. 구육일공, 구육일공의 씨엔세븐은요, 최고 트림의 인스퍼레이션입니다. 흰색 컬러, 실내 내장 베이지 그레이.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시트 컬러감이에요. 흰색에 흰색 최고 트림 인스퍼레이션.
연식은 이십 년 팔월의 주행거리는 현재 사만 구천입니다. 판매 금액은요, 천팔백오십만 원에 단순 교환 제가 서 있는 이곳 휀다 교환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로 분류되진 않고요. 단순 교환은 있으나 성능상은 무사고다. 인스퍼레이션 출고가에서 많이 빠지진 않아요. 죄송해요. 여전히 비싼 국민 준중형 첫사랑 같은 차량이기 때문에 시원한 감가폭은 없어도 현재 시세는 지금 현재 이렇다. 자, 휠 타이어 측면부 라인 지금 검수하고 있어요. 저희가 탁송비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외관 모습에서는 흰색도 역시나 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큰 데미지는 안 보이고요. 지금 휠은 십칠 인치 휠입니다. 모던으로 들어가면 깡통 휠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인스퍼레이션 휠에 스크래치 흠집 없습니다. 깔끔하죠? 데미지 없다. 그 다음에는 썬팅 상태도 괜찮고요. 운전석에 탑재되어 있는 옵션, 외관 냄새 설명드릴게요. 인스퍼레이션이 최고 트림이다 보니까 작지만 강하다. 운전석에는 통풍 플러스 메모리 시트 기본입니다. 그래서 운전석만 통풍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는 운전석, 조수석이 다 통풍으로 들어가고요. 인스퍼레이션에서 추가해야 되는 게 썬루프인데 썬루프만 빠져 있어요. 그냥 기본 사양 인스퍼레이션에서 얘는 원래 추가 옵션이 많지 않아요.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고요. 양쪽 통풍, 메모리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원래 들어갑니다. 실내에 앉았을 때는 미세하게, 음, 방향제 냄새 향기가 나고요. 완벽한 가죽 냄새를 살짝 덮은 듯한 어, 방향제 냄새는 감지되고 있습니다. 제가 냄새 부분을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 왜? 고객님들께서는 리본카 쇼핑 라이브를 통해서 구매하시게 되신다면 주유권도 받으시고요. 탁송비도 무료이기 때문에요. 안 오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분들한테 외관적인 부분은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지만 냄새적인 부분은 제가 홈페이지에서 나와 있지 않아서 이런 부분은 말로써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엔진오일까지 무상 교체한 후에 고객님이 받아보시고 팔 일 동안 팔백 킬로미터 타보시고 마음에 안 드신다면 묻고 따지지도 않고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지만 성능상 큰 사고로 분류가 되지 않는 흰색 컬러의 베이지 그레이 조합, 이 차 천팔백오십만 원에 받아보고 결정하세요. 묻고 따지지도 않고 탁송비 그냥 보여드립니다.
이 차량은 아반떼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연식은 이십 년 시월식으로 주행거리는 약 사만 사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사만 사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어, 현재 판매 금액 이천백오십만 원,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저희 요 지금 화면 좌측 하단 보시면, 어, 차량의 전반적인 내부 사진, 뭐 하부 사진 이런 거 저희가 다 첨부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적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운전석 뒷도어에 더블유 표시 하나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사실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어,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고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반떼 씨엔세븐은 저는 요 색상이 가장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그린빛도 돌면서 어떻게 보면 또 쥐색 같기도 하고 오묘한 색깔을 잘 표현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 전 세계적으로 보면 가장 우리나라 차들이 유채색이 많이 없다, 흰색 검정이 제일 많다라고 하는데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외국 가면 이것저것 컬러풀한 게 많은데 우리나라는 조금 선호하는 게 무채색. 근데 이 차는 그래도 밝을 때는 좀 더 뭐 녹배, 녹색빛이 좀 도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실내 공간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어요. 지금 어, 전 씨엔세븐 진짜 깜짝 놀란 게 이 옵션들이 너무 좋아요. 지금 문 열 때 보셨죠? 이지 액세스 작동해서 문 열 때 이제 이렇게 뒤로 가서 아반떼에도 뭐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고 반자율 주행 적용되어 있어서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일 열에 뭐 통풍 열선, 오토 홀드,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옵니다. 그리고 저렇게 안에 ambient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옵션은 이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옵션은 정말 준준형 세단들도 사실 많이 좋아졌다. 그리고 크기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얘는 연비 진짜 끝내주거든요. 사실 대형 차들도 연비 뭐 십오, 십육 잘 뽑으면 뭐 이십, 십구도 막 뽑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진짜 뭐 한 십칠 이상 그냥 기본 계속 그렇게 뽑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All New 아반떼 하이브리드, 어, 지금 신차 출고가가 이 차가 약 삼천만 원 돈인데 지금 팔백만 원, 구백만 원 정도 감가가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이브리드 대기 시간 없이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이런 하이브리드 차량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판매 금액이 이천백오십만 원인 아반떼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쥐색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연금색, 금색도 아닌 것이 완벽하게 진회색이라고 하긴 좀 그래요, 고객님. 차량 번호가 칠사오이 디젤 이륜의 프리미엄입니다. 십칠 년 칠월에 육만 칠천이고요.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휠은 십칠 인치인데 오, 살짝 여기 보시면 네, 휠 좀 많이 긁어먹었다. 요거 이 고객님이 초보운전자였나? 주행거리 육만 칠천, 후측방 차선 이탈. 후측방 차선 이탈 있고요. 뭐 블루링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통풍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까지. 옵션은 프리미엄이라서 괜찮네요. 코나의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이 차이에서는 디젤은 연비가 좋은데 소음 때문인데 사실 크게 안 들리거든요. 핸들 떨림도 안 느껴지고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도 이 가격에 디젤 아니면 연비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좀 조용한 가솔린, 그러니까 고객님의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너무나 좋지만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괜찮다. 이 차도.
더 뉴 코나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연식은 이십삼 년 유월식, 주행거리가 이만 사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 뛰었고요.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수는 낮은 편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네, 얘는 이제 법적 성능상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칠십만 원. <laughs> 아, 좀 비싼 면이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금액이랑 연식이랑 생각하면은 어, 네, 괜찮습니다. 왜냐면 뭐 코나도 이제 하이브리드 넘어가게 되면은 신차급만 해도 거의 삼천만 원대 중후반은 육박을 하지만 얘는 이천만 원대 중반으로 어, 살 수 있다는 점, 그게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그리고 법적 성능상 얘는 지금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해서 외부 판넬 교환이나 안에 있는 프레임 먹지 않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안에 얘도 한번 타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그 외관에 보면은 썬팅이 좀 좋은 게 들어가 있네요. 반사 썬팅이 들어가 있어요. 차를 좀 아끼셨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단 보면은 와, 이게 코나가 원래 제가 타보면 그렇게 아, 좀, 좀 원래 실내 자체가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더 뉴 코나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예, 여기에 이제 클러스터가 그 아반떼처럼 똑같이 들어갑니다. 얘가 봤을 때 십 점 이오 인치 같아요. 십 점 이오 인치에 엘시디 클러스터가 들어가게 되는데, 와, 여기 저 환골탈태다. 보통은 그냥 일반 코나 같은 경우에는 저런 거 안 들어, 바늘기판이 들어갔는데, 어, 좀 최신식의 그 클러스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뭐지, 여기 보시면은 레인 센서랑 그 다음에 여기 오토 라이트도 다 들어가 있어요. 보통 그 소형 에스유브이급 치고 요거가 안 들어가거든요. 오토 라이트는 들어가지만 그 다음에 레인 센서는 안 들어가는데 얘는 그같이 다 들어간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팝업식으로 네, combiner 타입, 컴, combiner 타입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에이치유디가 들어갑니다. 이 급에서는 들어가는 게 조금, 어, 어, 좀 놀랍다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십 점 이오 인치 아반떼 정도 크기가 들어가는 게 들어가 있고, 아, 이게 원래는 그 연식이 오래된 거면 여기 칠 인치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여기 좀 되게 커지면서 이 급에서는 되게 괜찮은 그런 인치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 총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로우, 그 다음에 하이, 미디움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 공조 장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 어, 무선 충전 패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에 열선이랑 통풍시트 각각 삼 단계 조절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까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네, 키는 이렇게 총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상품성도 괜찮. 오, 근데 오 뭐야? 여기 ambient light가 있네. 여기 살짝 있어요. 살짝 여기 보이면 이쪽 컵 홀더 쪽이 좀 있습니다. 오, 이거 괜찮다. 이런 것도 잘 만들어놨네. 제가 아는 코나가 아닌데요? 되게 괜찮네. 네, 그래서 금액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이고요. 판매 금액은 이제 뭐 어느 분은 좀 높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 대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일 점 삼오 가솔린 알에스 한번 할게요. 사오이육 트레일블레이저 일 점 삼오 가솔린 알에스는요, 고성능이라서 알에스는 아니고 알에스만의 약간 디자인입니다. 연식은 이십일 년 칠월에 주행거리 이만 구천입니다. 이만 구천! 사오이육에 이만 구천에 큰 사고가 없는 이 차, 이제 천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세요. 반사형 필름으로 되어 있어요. 썬팅도 전차주분이 반사형 필름으로 되어 있고 타이어 잔종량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잔종량도 많이 남아 있고요. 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천구백삼십만 원. 그래서 천구백삼십만 원에 뭐 전방 충돌 경고 센서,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다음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가능한 미러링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만 원에 크게 사고가 없는 트레일블레이저 일 점 삼오 가솔린 알에스도 리본카 청라 지점에 있다. 요거 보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잠시 내부에 앉았습니다.
어, 엑스엠쓰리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는 삼오구이 엑스엠쓰리 일 점 육 지티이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식이며 주행거리는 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굉장히 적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죠. 판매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이며 성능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판금이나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선택된 추가 옵션은 시그니처 패키지 원과 클라우드 펄 외장 컬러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회색보다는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주는 그런 외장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앞에 사 점 팔, 뒤에 오 점 팔, 어, 팔, 구십 퍼센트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엑스엠쓰리가 후기형부터는 디자인이나 이런 게 조금 바뀌었어요. 어떤 게 바뀌었냐면은 전에 엑스엠쓰리는 라이트가 좀 이렇게 둥글둥글 뭉툭하게 해서 차량이 전체적으로 좀, 어, 귀여운 듯한 그런 느낌을 주려고 동글동글한 그런 매력이 있었는데, 얘네부터는 약간 좀 이렇게 뭐랄까 샤프하다 할까요? 좀 이렇게 선의 그런 걸 좀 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엣지 있는 그런 느낌이 나고, 본넷에 이런 파워돔이라고 할까요? 이게 파워돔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선들이 또 조금 더 강렬하게 적용이 되면서 겉으로 봤을 때 뭔가 조금은 각이 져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확실히 많이 괜찮아지고 있어요. 많이 예뻐졌습니다. 사실 삼성 차량이 조금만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액이 천육백오십만 원이고 연식이 이천이십이 년에 주행거리가 만 오천 킬로미터 밖에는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요거 동급의 차량이었으면은 한 이천만 원은 보셔야 될 건데 얘는 지금 천육백오십만 원이란 말이죠. 그런 걸로 봤, 보면은 굉장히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차선 이탈, 그 다음에 뭐 전자식 가운데 이제 알피엠 게이지나 이런 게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르노 삼성의 가장 큰 장점이죠. 티맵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왜 현대기아는 솔직히 그 순정 내비게이션을 보기 좀 어려워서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런 티맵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진짜 너무 부러워요. 모든 차량에 좀 이렇게 제조사들이 계약을 맺어서 이렇게 팀, 저는 또 티맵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하, 이런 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차키도 깨끗한 상태로 두 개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 딱 그 첫 차나 아니면은 간단하게 좀 만만하게 운행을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후측방 경보의 경보 안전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차 크기가 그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운전하시기에도 쉬우시잖아요. 디자인도 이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 얘는 또 엘이디 full vision이 적용이, 엘이디 라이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시인성도 이런 것도 굉장히 괜찮을 거고, 아, 첫 차 혹은 뭐 대학생, 사회초년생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제 대학교 동기가 엑스엠쓰리 요거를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연락하고 하는데 뭐 차량의 만족도나 그런 게 생각보다 높다고 하더라고요. 운전하기도 편하고 또 은근히 또 장고장도 또 없대요. 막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막 르노, 삼성, 쉐보레는 장고장도 많고 또 한번 고장나면 부품대가 비싸서 너무 부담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차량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도 하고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또 완성도가 대부분 다 높습니다. 그래서 요런 딱 가성비 있는 금액의 좋은 차량도 괜찮으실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